자, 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플리토 어, 무상증자에 대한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현 시점 아홉 시 사십이 분을 지나가는 시점에서는 거래 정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거래 정지가 풀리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강하게 나올 수 있다. 근데 이게 보면은 한 주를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한테 두 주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주식을 상장을 시켜주는 거죠. 근데 이 무상증자라는 공시 자체가 어, 잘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왜 그러냐? 회사에서는 유보율이 높은 기업들, 특히 유통 주식수가 낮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 주주 환원 정책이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호재입니다. 대신에 우리는 어떤 걸 봐야 되냐면 호재긴 하지만 단기 호재다. 이게 갑자기 어떤 얘기일까요? 일단 무상증자를 한다라고 해서 시가총액이 높아지는 건 아니죠. 단순하게 지금 시점에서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이라는 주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계산하기 쉽게 삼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까요? 삼만 원짜리 한 주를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한테 삼만 원짜리 두 주를 상장시켜주는 게 아니죠. 우리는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신주 배정 기준일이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근데 보통 주주명부가 넘어가는 거 있어서 이틀 정도가 걸리니까 유월 이십삼일까지 플리토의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한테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고, 본 게임의 시작은 유월 이십사일 권리락부터가 시작이다. 자, 삼만 원짜리 한 주가 만 원짜리 한 주로 바뀝니다. 일 대 이니까. 그럼 만 원짜리가 두 주가 더 추가적으로 상장된다라고 하면 똑같죠. 삼만 원짜리 한 주가 있나, 만 원짜리 세 주가 있나. 대신에 이 두 주가 만 원짜리로 상장시켜주는 거는 아닙니다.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삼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럼 만 원짜리 한 주 시작한 금액도 마찬가지고 상장하는 주식수도 마찬가지지만 주가가 올라가면 큰 폭의 수익, 반대로 주가가 떨어지면 만 원보다 밑에서 상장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전략이 굉장히 중요해졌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무상증자를 우리가 대처하는 방법, 자, 이거는 두 가지로 나눠, 나눠야 되는데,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본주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상장하는 신주에 대해서 각각의 전략에 따른 자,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만큼은 좀 끝까지 어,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일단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볼까요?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어, 매물대가 좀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죠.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고, 다만 여기 구간 무상증자 공시로 인해서 돌파만 나온다라고 하면 위에 구간은 얼마까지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까? 대략적으로 삼만 오천 원 라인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최근에 이 무상증자를 진행했던 종목들 제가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일 대 이의 무상증자입니다. 일 대 이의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고, 디에스단석이라는 종목 무상증자 공시가 요날 나왔죠. 자, 요날 나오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해줬고, 의도적으로 주가를 하락시키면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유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권리락일 이후부터 본격적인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단기적으로 자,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여줬던 종목이고, 에코아이라는 종목도 한번 볼까요? 에코아이. 에코아이도 마찬가지로 무상증자 공시를 이용해서 단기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유도했고, 권리락 당일날 아까 말씀드렸죠. 삼만 원짜리가 만 원으로 바뀌는 구간, 즉 시가총액도 삼분의 일로 줄어들기 때문에 그냥 점상한가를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시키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서 자, 무상증자 신주가 상장되고 난 다음에 상승하는 패턴들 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무상증자라는 종목들은 주가가 오르네 조심해야 됩니다. 반대로 최고점에서 다시금 매도 타점을 가지고 가고, 우리가 주가가 눌렸을 때 재매수하는 전략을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 어, 주임들 이거 하나 메모장 써서 설명을 좀 드려볼 텐데, 예를 들어서 지금 만 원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지 않습니까? 즉 삼만 원짜리가 만 원으로 변하는 시점에서 한 주를 최대한 최고점에서 매도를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이거 무상증자는 신주가 상장된다라고 하면 원래 가격으로 돌아오려고 하는 자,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가격이 여기였죠. 여기서 요 상승 파동과 하락 파동에서 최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그리고 매도한 금액 가지고 무상증자가 상장됐을 때 다시 재매수하는 전략들 어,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되고, 잠시만요. 플리토가 지금 아직, 어, 거래 정지가 자, 아직은 안 풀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이제 급등세가 나온다라고 하면 일부라도 비중 축소하는 전략들은 주임들이 무조건 가져가셔야 되고, 근데 무상증자를 한다라고 하면 이게 세력의 개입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은 어떻게 올라가냐면, 소록스라는 종목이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무상증자 합니다. 주가가 상승을 했고, 여기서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 정리하고 다시 눌렸을 때 재매수하는 전략 가져가면서 이 두 번의 급등 파동에 대한 수익을 우리가 어떻게 챙겨가냐, 이 싸움이 될 수도 있고요. 굉장히 많죠. 공구우먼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무상증자 발표 이후에 상승과 하락, 그리고 다시 재차 상승과 하락, 이 두 번의 급등 파동 주임들이 무조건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다만 내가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야 될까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요 대응방이죠. 대응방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내가 언제 사고 언제 팔아서 내 수익을 챙겨가야 될까. 항상 무상증자는 우리가 변동성에 유의하면서 자, 주주님들이 투자하고 있는 투자금에 대한 수익을 미리미리 좀 비중 축소라도 가지고 가셔야 되고, 대신에 이 본주 전략과 신주 전략에 대한 부분만 잘만 이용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기서도 수익을 내고 신주가 상장되고 난 다음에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드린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권리락 이전까지 최대한 단기 반등 구간에서는 비중 축소 관점 가지고 가고요. 비중 축소 이후에 권리락 전에 다시 한번 재매수하는 전략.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권리락부터 시가총액이 삼분의 일로 변하겠죠. 그럼 내가 지금 본주 같은 경우에는 최고점에서 매도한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상증자라는 공시는 호재지만 단기 호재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변동성에서 최대한 챙겨갈 수 있는 수익들 주임들이 챙겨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혼자서 대응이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요 대응방 편하게 요청하셔서 들어오시거나 또는 저한테 다이렉트로 타점이 나올 때마다 나는 대응방 참여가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내가 언제 매도하고 또 언제 재매수를 할지 이 매수 전략과 매도에 대한 전략들 자, 주임들께 공유 드릴 테니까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어, 전부 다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 대응들 이어가고 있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상단에 제 개인 번호가 하나 나올 겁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플리토 종목명을 좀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도 주주님들 번호를 저장을 해놓고 타점이 나올 때마다 동일하게 문자로 공유를 드려야 되니까 저한테 문자로 플리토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대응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그리고 추가적으로 대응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최대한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플리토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좀 봐주신 우리 주임들이라고 하면 제가 주임들한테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딱 한 종목 미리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종목들은 제가 보고 있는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이냐면 두산에너빌리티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원전 관련 종목으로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저는 이 종목의 후속 종목, 자, 훨씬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후속 종목 공유 드릴 테니까요. 이런 종목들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추가적으로 주임들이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보고 있는 두산 후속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 두산에너빌리티, 어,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죠. 근데 이게 원전 관련 테마가 또 형성이 되면서 원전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갑자기 두산을 왜 말씀을 좀 드렸냐면 이 테마에 순환매라고 아시나요, 주임들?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전선 관련 종목들이 먼저 움직였고 그 다음에 원전 종목이 뒤늦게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원전 종목이 지금 먼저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종목으로는 어떤 게 움직일까요? 당연하게도 전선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보여주겠죠. 그래서 제가 주임들한테 선물을 가져온 게 뭐냐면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특히나 이 세력들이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했던 종목에 대해서 딱 한 종목 먼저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전선 관련 종목이고, 자, 아직 시장의 관심을 덜 받고 있는 종목인 만큼 이런 종목들은 꼭 놓치지 마시고 주임들이 꼭 챙겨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무상증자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꼭 주임들이 요청해 주셔서 수익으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상증자를 진행을 한다. 무상증자라는 거는 주주 환원 정책이죠. 회사의 유보율이 높은 기업들, 그리고 유통 가능 주식수가 적은 기업들이 유통 주식수를 늘리고 주주 환원 정책이라는 호재를 이용해서 단기적인 급등 구간을 만들어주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유보율도 높고 세력한테 어렵게 얻은 무상증자가 진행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에 대해서 딱 한 종목만 미리 공유를 좀 드리려고 주주님들께 해당 종목 그리고 자료집까지도 준비를 해놨는데요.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수익이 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 제 번호를 하나 다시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무증이라고, 자, 요렇게 남겨주시는 분들께 이번 무상증자가 예정되어 있는 급등주 한 종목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이 왜 세 배, 네 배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차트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네 배, 다섯 배 주가가 폭등했던 세종메디칼이라는 종목의 과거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세력 매집주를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면서 어, 찾아낸 이 패턴이 있는데요. 자, 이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상승 구간에서 공격형 매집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주면서 이 차 하락형 매집까지 진행을 하면서 중간중간마다 지속적으로 거래량들이 터집니다. 그리고 이 장기 이평선 밑으로 주가를 안착시키고 난 다음에 검색기에도 나오지 않게끔 계속 주가 관리를 하죠. 그러다가 상승 초입이 어, 시작이 되면은 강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그야말로 폭등 구간을 만들어냅니다. 바닥부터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네 배 이상의 상승을 만들었던 이 차트를 주님들께 먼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 세력 매집 패턴과 굉장히 유사한, 즉 아래쪽에 보시면은 똑같이 일 차적으로 상승 구간의 공격형 매집을 진행을 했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주면서 이 차 하락형 매집까지 계속 나왔던 요 종목이 마찬가지로 장기 이평선 밑에서 주가 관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들이 계속 어, 터져주고 있는데 이 종목은 지금 구간에서 밑에 구간 매물대를 싹 잡아먹었기 때문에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 이 매집주에 대해서 우리 주님들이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잡아가셔서 지금 크게 어, 수익 낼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매집주에 대해서 자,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삼십 분 한정 어, 전부 다 드리지는 못하고요. 서른 분만 제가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종목 무조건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지금 보면은 아래쪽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더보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여기 나오죠. 주식타점왕 유튜브 구독 이벤트라고 해서 요 주소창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문자 보내고 하는 거 아닙니다. 참가 신청만 하실 수 있도록 자, 이쪽에 보면 저희 구독자 무료 혜택 나오고 있죠. 자, 아래쪽에 보면 텔레그램방 입장 그리고 매집주 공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우리 주민들이 원하시는 해당 혜택, 어, 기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꼭 무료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더보기를 눌러주시고 자, 구독 이벤트 창에서 신청 가능하시니까 빠르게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